매장을 한 번쯤 오게 할 수 있는 온라인 마케팅의 비용이 너무 비싸다. 그래서 이게 뭐라고 써있어?
통닭 한 마리
과장 같은 건 하지 마. 찐이야. 돈 들이지 말라고.
돈 들이지 말라.
돈 들이지 마.
오, 오픈왕 여기 웬일이세요?
저번에 이야기했던 거 있지?
샵인샵?
샵인샵.
아,
그 결과물을 지금 보러 왔지.
설마
그래, 그 설마가 설마라니까?
과장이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
과장 같은 건 하지 마. 찐이야. 내가 어떻게 이걸 생각했냐면 적은 평수, 투고, 요즘 사람들이 먹고 싶은데 없는 거.
찐이다. 예.
그리고 요즘에 주 소비층이 40대에서 60대 사이.
아,
이 60대 손님분들이 추억을 찾고 이 추억을 구매를 하거든. 이 농원통닭이 추억이야. 봐봐. 몇 도야?
영하 4도. 아, 너무 추워요.
그래. 이런데도 한파에도 해밀농원통닭은 한파를 녹인다.
예, 예. 와, 뒤에 줄이 더 늘었어요. 아까보다 2배 늘었어요. 2배. <laughs>
킥을 보여주는 게 오픈을 하면 오픈을 한 이 소식을 알려야 돼.
소식을 알려야 된다.
어떻게 알리냐면 요즘에는 온라인 마케팅 많이 하잖아.
네.
근데 온라인 마케팅의 비용이 너무 비싸다. 그래서 옛날 마케팅을 해.
옛날 마케팅.
옛날 마케팅이 뭔 줄 알아?
뭐죠?
우리 매장을 한 번쯤 오게 할 수 있는 유인물, 전단지라고 하지. 이 유인물을 돌려야 된단 말이야.
<laughs> 네네네.
우리 거 유인물 보여줘. 이게 바로 유인물이야. 이게 뭐라고 써있어?
통닭 한 마리 1,000원?
구매자를 유인하는 유인물이야.
네. 아, 이게 유인물.
닭 한 마리에 1,000원이지?
네.
우리는 축으로 했을 때 닭 한 마리를 정가가 11,900원이야. 그럼 두 마리 사면 12,900원이지?
아.
한 마리만 드시고 가시는 분들은 없어. 두 마리, 세 마리 이렇게 가져가시거든?
아.
두 마리만 가지고 가시면 손해보지 않게 매장을 날리지? 여기 봐봐.
아, 네.
옆에 매장들이 없어.
여기 구석이에요, 완전.
그렇지?
네.
오픈되어 있는 매장들이 없다고. 이 매장을 알리기 위해서는 이런 유인물들이 필요하다.
네. 근데 이거 좀 1,000원 너무 손해 아니에요?
아니야.
아니에요?
야, 마케팅을 해봐.
네.
마케팅에 돈을 쓴다고 했을 때 맛집 블로거들, 인스타 릴서들 하나 부르는데 100만원씩 달라 그래. 난 이 금액이면 100만원치 사람들한테 먹이겠어.
그렇죠. 오, 오, 이거 좋다.
뭔 말인지? 그래, 요즘에는 옛날 마케팅이 필요한 거야.
아, 예.
고객들은 경험을 구매하고 내가 만족스러우면 또 오시겠지? 이 경험을 팔려면 이 온라인적인 게 아니라 이 옛날 마케팅, 유인물.
아, 되게 옛날 옛날틱하고 예뻐요.
그래, 여기 찾아오는 길까지 적어놨잖아?
<laughs> 이런 것도 센스다.
그래, 고객들이 이걸 보시고 찾아오는 거야. 뭔 말인지 이해했지?
아, 네네네.
그리고 봐봐, 이 노래 들려?
<laughs>
이 노래가 킥이라고.
아, 이거 웃긴데요?
그리고 내가 만들어 놓은 릴스들 보여줄게.
네. <laughs> 통닭 진짜 맛있어요.
맛있겠네, 맛있겠네. 오메 겁나 맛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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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겨버렸다.
온라인 마케팅도 돈 들이지 않고 내가 알려주는 이것대로만 하면 이렇게 줄 세울 수 있어. 돈 들이지 말라고.
돈 들이지 말라.
돈 들이지 마.
그냥 보면은 생돈이 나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진짜.
그렇지. 그렇지.
나 지금 돈도 안 벌리는데 1,000원에 이걸 주고 어떻게 팔아, 마케팅이라도 해도 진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 라고 볼 수도 있어요.
그렇지. 아, 생각을 해봐. 마케팅을 했는데 아무 사람이 하나도 없어.
예.
줄 안 서 있어.
예, 아.
더 나아가서는 한가하던 집은 갑자기 바빠지잖아?
네.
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?
어떻게 되죠?
망한다.
그냥 망해버린다?
그냥 망해. 불만족스럽거든. 우리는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바쁘게 만들어버리니까 타격이 없다고.
네네. 아, 타격이 없다. 사람들이 1,000원에 기분 좋게 사가잖아요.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기분 좋게 먹을 수 있지. 기분 좋게 드시면 또 생각난다. 내 지금 이번 내 장사의 목적은 이걸 파는 매장이 있네?
네.
를 명확하게 인식시키는 거. 그게 이번 장사의 키워드다. 오늘 장사 많이 배웠으니까 빨리 가. 나 바쁘니까.
이거 저도 1,000원에 하나.
바쁘니까 빨리 가. 빨리 가.
<laughs> 1,000원에 저.
아, 빨리 가. 빨리 가.